자, 모셔놓고 네.
<laughs> 계속 한마디도 안 했어.
죄송합니다. 국민의힘 이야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은 지금 엉망인데요.
예.
서로 헐뜯느라 정신이 없어요. 근데 나는 진짜 궁금한 게 무슨 차이로 헐뜯는지를 모르겠어.
서로. 네.
왜냐하면 친윤끼리도 헐뜯어. 친윤끼리도. 그러니까 차이도 몰라. 일단 뭐 기본적으로 가치관 철학으로 헐뜯는 경우는 없어요.
네. 그럼 뭘로 뜯어?
이게 나는 그게 그래서 모신 거야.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는 물러났고, 그리고 비대위원들도 물러났어요.
네.
근데 또 이 와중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또 안 물러나.
뭔데?
뭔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이제 새 원내대표는 16일에 선출을 한대요. 자, 그래서 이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도대체 계파가 어떻게 갈려져 있고, 그리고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계파는 무엇을 중심으로 뭉쳐있는 계파인지 이런 거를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진짜 어려운 질문이신데요. <laughs>
<laughs> 아니 그럼 일단 의원님은 국민 내란 전에 국민의힘에서 이제 의정활동 하실 때 누구와 좀 가깝게 소통했고 또는 내부에서 어떤 계파로 분류가 됐었어요?
네. 네네. 사실은 저는 계파가 따로 없었습니다.
아, 없었고요.
두런두런 이제 정치를 저는 처음 시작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두런두런 다 친하게 지내면서 많이 배워야겠다라는 생각 정도였고, 계파 저는 정치하면서 좀 몇 가지 스스로한테 좀 약속하고 조심해야겠다는 것 중에 하나가 줄서기 아니면 뭐 행사돌이 이런 거 안 해야겠다, 일하는 정치 해야겠다, 또 계파 같은 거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
네. 아. 아.
왜냐하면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뭔가 목소리를 못 내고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부분도 생기고요. 대신 좀 많이 배워야겠다, 처음이니까 모르는 게 많으니까 그런 생각이었고요.
아. 아, 네네. 네.
그래서 두런이 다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전에는 뚜렷하게 계파색이 드러났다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국민의힘 의원님들을 보면서 아, 그냥 원래 정치라는 것이 이렇게 서로 편을 먹고 하는 건가 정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왜냐하면 안에서 서로 편 먹고 편 먹고 하는 것들이 보였으니까. 근데 그게 이제 12월 3일 이후에 이제 극명하게 어떤 일이 있으면은 그 사람을 알게 된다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12월 3일 비상계엄이라는 특단의 사정 이후에 본연의 색깔, 본질적인 색깔, 또 의원 한 분 한 분의 특색 이런 게 다 드러나 버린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12월 3일 이후에 제가 본 이제 기준으로, 저 주관적인 기준일 수는 있습니다.
아, 네네. 주관적일 수밖에 없죠.
주관적인 기준으로는
네. 예. 지금 절대 다수의 계파가 누군 어떤 계파예요?
일단 제가 모 방송에서도 그 얘기를 했는데 제가 언더찐윤 이렇게 표현을 썼어요.
네.
언더 찐윤?
언더찐윤?
예, 무슨 말이냐 하면 국민의힘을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그룹이 있습니다. 똘똘 근데 이 그룹은 특징이 있어요.
네.
첫 번째는 이름 나는 거 싫어해요.
아.
수면 위로 올라와서 이름
오.
진짜?
나고 이름 거론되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와, 재밌네.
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국회의원 한 사람인데도 우리 얼굴 모르는 사람 많아.
왜냐면 이분들은 특히 중앙 언론에 이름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와, 이거 재밌네.
그래요?
이분들은 지역에 행사 열심히 다니고 지역민들하고 스킨십 열심히 하는 데만 관심이 있어요.
아. 와.
그러니까 왜냐면 예, 영향이 많죠.
대부분 영남이겠군요.
그래서 지역 스킨십은 아주 단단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이분들의 특징이 말 그대로 스킨십이 좋아요. 기자님들하고도 스킨십이 좋고 사람들하고도 술 잘 마시고 잘 어울리고 사람 좋다 평 듣고.
아. 아. 아, 그러니까 윤상현 같은 캐릭터겠군요.
좀 달라요. 어쨌든 그리고 또 세 번째 똘똘 뭉칩니다.
아, 좀 달라요? 똘똘 뭉쳐.
똘똘 뭉쳐.
와.
철저하게 뭉칩니다.
재밌다.
똘똘 뭉치고
<laughs>
진짜, 진짜 재밌다.
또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
재밌네.
잘난 사람 되게 싫어해요.
잘난 사람?
아, 튀는 사람.
아니요, 잘난 사람 싫어합니다. 뭐 능력이 좋거나 아니면은 학교를 잘 나왔거나 아니면 뭔가 생각이 좋거나 이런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잘났다는 게 어떤 거죠?
아, 그래?
<laughs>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와, 능력 있는 사람 너무 싫어합니다.
이야.
와.
근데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 그룹은 서로가 대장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와, 재밌다. 아.
왜냐하면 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서로가 대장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조직을 모았다 풀었다는 조직 관리하는 분이 제일 어떻게 보면 영향력이 있는, 실질적 머리는 없고 조직 관리하는 사람 정도만 있는 요 정도 그룹이 있는데 한 20명 안쪽인 것 같아요.
와. 아, 네. 네. 아, 그런 분들이 한 20명 안쪽이에요.
예, 안쪽인데 근데 이분들이 워낙 단합력이 좋아요.
아. 와.
단합력이 좋고 그래서 이제 장이 설 때 되면
본인들끼리. 예.
네네.
한 명씩 친구 데려오게 합니다.
아.
그러면 갑자기 20명이 40명이 되고 50명이 되면서 여기서 모든 걸 결정하는 거죠.
아.
근데 그러면 그래서 제가 언더찐윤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걸 극도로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왜냐하면 근데 추정컨대 수면 위로 올라오면 보는 눈이 많잖아요.
아.
예예.
그렇죠.
그러면 이분들은 모든 관심이 기득권 수호에 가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한 분 한 분이 지역에서 왕입니다.
그렇겠죠. 네.
지역에서 왕이니 지역 기득권, 지역 이권, 지역 모든 데 다 관련이 돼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보는 눈이 많아지면 다 불편하죠.
와. 네.
그래서 올라오는 걸 싫어해요.
와.
싫어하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흔히 이름 많이 알고 있는 뭐 윤모,
아, 의도적으로.
윤상현, 나경원.
나모, 자 근데 이런 분들 가만히 보세요. 혼자예요.
아, 혼자구나, 나경원.
계파가 없어요. 혼자예요.
나경원 혼자야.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야, 재밌다 이거.
재밌다, 진짜.
언더찐윤의 도구라고 부릅니다.
아, 언더 찐윤의 도구들이에요.
언더찐윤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나서기는 싫고 근데 누군가는 나서게는 해야 되고 그래서 도구로 쓰는 거예요.
와. 와, 너무 재밌다.
와. <laughs> 상상치 못했던 분석이야.
아 근데 저 그냥 틀릴 수도 있는데 제
그러니까 주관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주관적인 생각.
예.
느낀 걸 말씀하시는 거니까.
예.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분들은 이제 뭔가 자리를 하려면 여기가 주류 다수 표를 가지고 있으니까 도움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간택을 하면 너무나 감사하게 충성을 다하죠.
와.
근데 이쪽 언더찐윤 입장에서는 이제 소모가 다 필요적인 이제 이용이 다 되면 또 가차없이 버립니다.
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바뀌어요, 도구들이.
아, 바로 또 버려. 아, 도구들은 계속 바뀌고.
도구는 이 도구 썼다 저 도구 썼다 바뀌는데 언더찐윤은 계속 물 아래 수면 아래 있죠.
아. 아니, 그러면 의원님, 지금 이제 그 내란이 벌어지고 탄핵을 당하고 정권이 교체됐습니다.
예. 네네.
지금 그러면 언더 찐윤들의 도구는 어떤 성향의 사람일까요?
기본적으로
요게 핵심이네.
이분들이 원하는 사람의 색깔은 있는 것 같아요. 뭐냐, 첫째, 당을 쇄신하겠다는 사람 싫어해요.
<laughs> 와, 너무 재밌다 진짜.
두 번째, 원칙을 지키자 싫어해요.
원칙 싫어.
그러다 보니까
무원칙.
예.
안 맞구나.
한동훈계와는 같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잘 안 맞네.
왜냐하면 한동훈계는 어떻게든 야 이대로는 안 되지 않니? 라는 얘기 자꾸 꺼내요. 그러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계속 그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절대 같이 갈 수 없는 겁니다.
아, 한동훈 안 돼.
음.
합의 나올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쇄신을 한다면 본인들이 쇄신의 대상이 돼버릴 수 있잖아요.
뭐 그렇겠죠.
그래서 민주당보다 더 싫어해요, 서로를.
아, 민주당보다 더 싫어할 수 있겠다.
왜냐하면 민주당이 이분들의 공천권을 뺏지는 않아요.
그러네. 그러네.
근데 쇄신하겠다는 사람은 자신들의 공천권, 기득권을 직접적으로 침해하기 때문에 최대의 적은 쇄신파입니다.
뺏을 수 있죠. 네. 와, 기가 막히다 오늘.
와, 대박이네.
와.
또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도 호의적이진 않죠.
와.
왜? 원칙주의자에 가깝기 때문에 본인들은 원칙주의자가 부담스럽거든요.
아. 아.
그러다 보니 이분들은 뭔가 좀 원칙주의자도 아니고 쇄신파도 아닌데 근데 국민들 보기에는 쇄신하는 것 같은 모양을 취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죠.
아. 아, 약간의 그 정치력은 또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런 사람을 내세워야 되고 하지. 그러니까 쇄신하는 척하면서 쇄신을 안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와, 야 미친다.
와.
와, 너무 재밌다 진짜. 와, 진짜 재밌네.
진짜.
이거는 내부 사람 아니면 알 수가 없는 내용이네.
그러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이 향후에 제가 볼 때는 크게는 세 부류로 좀 다툼이 있을 것 같아요.
와. 네. 어떻게 해요?
말씀드렸던 이제 지금 국민의힘 주류인 언더찐윤 그룹.
아, 언더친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추경호 원내대표가 됐든 권순우 원내대표가 됐든 여기서 다 간택한 거예요.
아, 네.
다 간택해 들어왔던 거고, 저는 경우에 따라 윤석열도 여기서 이용한 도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할 정도로 장악력이 있어요.
와. 네.
그립감이 있는데, 또 한쪽 세력은 한동훈 전 대표를 중심으로 한 이쪽 세력, 또 하나는 뭐 김문수 후보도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겠죠.
움직이겠죠.
네.
이쪽 세력인데 사실은 힘의 차이에서 비교가 안 되죠.
어.
이 언더찐윤을 중심으로 한 또 언더찐윤의 도구를 자청하고 있는 사람들이 합쳐진 이 그룹은 절대다수 그룹이라서, 또 국민의힘은 민주당과는 정당 분위기가 다릅니다.
아. 아.
뭐냐면 민주당은 당원 민주주의가 많이 확보되어 있잖아요.
네.
당원들의 목소리가 크고 많이 반영을 하고 당원들의 눈치를 보는데, 국민의힘은 반대 구조예요. 조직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상명하복이고 다 지역의 왕들이라 했잖아요. 이 지역의 왕들이 가지고 있는 조직이 단단해요.
네네.
지역 조직이.
아.
그래서 내리면 내려갑니다.
와.
뭐 예외는 있었어요. 전에 한동훈 전 대표가 대표 올라올 때 뭐 전당대회, 또 이번에 뭐 한덕수 반란일 때 막은 거, 요 두 개는 아주 극단적인 예외사항이라서 기능을 안 했던 것이고, 이 극단적 예외사항이 아닐 때는 그립감이 상당합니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위에서 정하면 내려가면 그대로 또 당론이 돼버립니다.
아. 아.
그러면 달리 말하면 원내에 얼마나 많은 의석수를 가지고 있느냐가 모든 걸 결정하게 돼요.
음.
근데 이 언더찐윤을 중심한, 또 언더찐윤에 손 내밀면 손잡고 있는 간택 당하고 싶은 그룹, 여기 합친 여기 주류 그룹이 너무나 절대 다수기 때문에 한동훈 그룹이나 김문수 그룹이 어떻게 뭘 할 수 있는 동력은 없을 겁니다.
네. 야. 아, 야, 재밌네. 와, 이 언더 찐윤은 말씀을 들어보니까 수권 의지도 없어.
맞다면.
우리가 뭐 이번에 뭐 대통령 당선 이런 것보다도 쇄신만 안 하면 되는 거야.
아.
쇄신만. 왜냐면 지금 이대로 가야 자기는 또 국회의원 하니까.
그렇지. 기득권. 그게
네.
근데 이게
기득권이지.
와,
음.
이번 대선을 통해서 저는 사실은 좀 국민의힘이 변화의 동력을 찾기를 바랬는데
재밌는데.
음.
국민의힘이 변화의 동력을 찾으려면 사실은 대선에서 엄청나게 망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이번에 대선 결과를 가만히 보시면 김문수 후보가 이긴 지역들이 있어요.
음.
근데 김문수 후보가 이긴 지역들이 공통점이 이 언더 찐윤 그룹들이 지역구입니다.
지역구구나.
음음.
달리 말하면 이 언더 찐윤
야, 미친다, 미쳐.
대박이야.
그룹들은 변화의 필요성이 없다라는 것을 이번에 확인한 거예요.
확인했구나. 와, 미친다, 진짜.
음음음음.
그러면 더 지키려고 하겠죠.
맞아.
그렇겠죠.
변화를 거부하겠죠. 더. 왜냐면 변화할 이유가 없으니까 이 사람들
그렇지.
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정말 이번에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가장 황금 비율을 이번에 확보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 더 정치하기 좋아졌습니다. 이 사람들은.
음.
그렇겠네.
왜냐하면 국민의힘이라는 당 안에 쇄신파가 힘을 받거나 다양한 목소리가 반영이 되면 경우에 따라 당권을 잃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당권을 잃으면 공천을 못 받으면 본인들의 기득권이 침해받을 수 있는데 이번 12월 3일 이후 사태를 겪으면서 합리적인 보수 세력들이 많이 이탈했어요.
그렇겠죠.
탈당하고 또 뭐 저 같은 사람도 탈당을 했죠.
음.
그렇죠.
또 그러면서 뿐만 아니라 이제 소위 말하면 짠물만 남았다 그러잖아요. 당원들도 그렇고 조직도 그렇고 다 그렇게 남았는데, 자 그러면 당권을 잃을 가능성이 더 없어진 거예요.
그렇지.
당을 더 강력하게 장악을 한 거죠.
그러네.
대박이야.
야, 오늘부터는 내가 집에 가서 영남 지역구 이름 안 알려진 의원들만 파야겠다.
음.
저도 한번 봐가세요.
내 이 사람들 유명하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맞아요.
<laughs> 아, 유명하게
아, 제일 싫어한대 그거.
싫어한대.
만들어줘야 돼. 스타로 만들어야 돼, 이 사람들. 야, 너무 재밌네. 더 말씀을 듣고 싶은데
네.
네.
또 다음 출연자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와, 너무 재밌다, 근데 진짜.
아, 근데 김용태 행동이 좀 이해가 되네
음음음.
이해가 되네, 김용태가.
이제. 쇄신의 목소리는 내는 듯 하지만은 표결 참여 안 하고.
안 해버리고 그러면서 자기는 이번에 사퇴를 안 한 거야.
음.
그럼 언더 찐윤이 김용태를 택할 수도 있어.
네.
왜냐하면 젊기 때문에 쇄신 이미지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김용태가 한 이야기가 다양한 의견들 주셨고 계속 듣고 듣고 이야기를 하겠다. 다양한 의견들.
언더 찐윤한테 듣겠다는 겁니다.
와.
와, 너무 재밌습니다.
네.
자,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끝으로 우리 의원님의 활약상 또 저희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아, 네.
네, 끝인사로 활약상 영상 잠깐 한번 볼까요?
네.
네, 이제 한 식구가 되었으니까 선거운동 기간 동안 열심히 뛰어달라는 의미로 박찬대 직무대행께서 선거운동복과 사무원 표차를 전달하시겠습니다.
<laughs> 진짜 어설퍼. 어설퍼, 어설퍼. 이번에
어, 찬성.
이야. 저렇게 딱 찍혔네. 저렇게 누르는구나.
네.
오.
엄지.
아, 또 이분도 피는 안 바뀌었는지 해갖고 내가 이거 관찰한 거야.
야.
아, 관찰했어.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럼 우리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는데 앞으로 좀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그러니까 물론 굉장히 흥미는 있었는데 진짜 솔직히 최악이지 내용은 정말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그렇죠.
맞아.
그 민낯을 여실히 우리가 들을 수 있어서 나는 흥미로웠다는 겁니다.
그대로. 맞아요. 그렇습니다.
네, 김상욱 의원님, 네, 제 울산입니다. 네.
울산을 더 발전하는데 많이 도움을 주십시오.
네, 지금까지 김상욱 의원이었습니다.
<laughs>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오늘 초면이라 그렇지 다음엔 또 내 동생으로 가나요?
네.
<laughs> 좀 보고.
나이를 한번 내가 물어볼까 말까 하다가 내가 참았거든요.
나이가 따져봐야 돼.
예, 한 살이라도 어리면 일단 그냥 바로 호랑이 선배님으로 되니까.
네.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저보다 나이가 조금 아래인 걸로 알고
아, 그래요?
네.
있는데, 아, 막상 대면하니까 좀 어른 관상이라 내가 좀 내 마음대로 못했습니다.
저도 그렇게는 알고 있습니다.